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성 군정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4일간 금왕읍 응천 일원에서 열린 제7회 음성인삼축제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중부권 최대 인삼 생산지인 음성에서 열린 제7회 음성인삼축제는 천하제일, 백두에서 한라까지 음성 인삼이 최고야 란 주제로 열렸으며 음성 인삼 명인에는 음성읍의 조효동 씨가 선정돼 음성 군수상을 수상했고 인삼품평회 천재인상에는 음성읍 조교실 씨, 태극상에는 금왕읍 안용식 씨가 수상했습니다. 행사 기간에는 전국 최고 품질의 인삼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인삼 직거래 판매장과 일반 농산물 직거래 장터가 운영됐고 인삼 약초 전시, 홍삼 인절미 시식, 인삼 공예품, 인삼 튀김 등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 체험 행사도 진행됐습니다. 이외에도 도시 소비자를 위한 소비자 어울림마당, 색소폰, 가야금 공연 및 다문화 노래자랑이 진행됐고 생산자 어울림 한마당과 제1회 음성 인삼가요제 예선과 본선이 공연장에서 열려 음성 인삼가요제에 대한 뜨거운 인기도 실감했습니다. 한편 행사 기간 중 아프리카 돼지열병 추가 확산에 따른 우려를 막기 위해 군은 철저한 방역활동과 축산농가 방문 자제 등 적극적인 홍보로 차분히 행사가 진행돼 피해를 최소화시키고 인삼 농가를 보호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음성군이 국제 자매결연 도시인 중국 강소성 태주시를 방문해 두 도시 간 우호를 재확인했습니다. 이번 박람회 참가는 2000년부터 음성군과 자매결연을 체결해온 태주시에서 양국 간의 우호교류 재개를 희망해 진행됐으며 양 기관은 협약서에 따라 문화, 농업 및 축산, 체육 등 상호 간 인력과 기술 교류 및 우호 협력 관계 증진을 위한 교류 사업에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태주시에서 개최하는 제10회 국제의료박람회와 관련해 군은 지역의약품 및 의료기기 제조업체를 지난 6월 말 공개 모집해 3개 업체를 선정했으며 음성군 상공회의소와 함께 방문해 제약 및 의료기기, 메디케어, 유통업체 등 약 20여 개국 700개 업체를 대상으로 우수한 우리나라의 의료산업을 홍보하고 파트너십 체결도 진행했습니다.
음성군의 소망인 소방복합치유센터의 설치 근거가 되는 개정안이 행정안전위원회 법안심사 소위원회에서도 통과했습니다. 이로써 중부 4군이 공조해 충북 혁신도시에 유치한 소방복합치유센터 건립사업의 추진 근거가 마련됐습니다. 이는 조병옥 음성군수가 지난 8월 이채익 행정안전위원회 법안소위 위원장 외 다수의 의원들을 만나 건립의 당위성과 예산 반영을 건의하고 경대수 국회의원도 여러 여야 위원들을 만나 필요성을 설명하는 등 법안 통과를 위해 다각적으로 노력한 결과물로 국회 본회의 최종 의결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음성군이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 예방과 태풍 타파 등 주민안전대책 수립을 위한 발빠른 대책회의로 주민안전에 적극 나섰습니다. 조병옥 음성군수 주재로 진행된 이번 회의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과 태풍 타파의 영향으로 상황이 급박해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부군수, 국장, 관련 부서장, 읍면장 등을 긴급 소집해 진행됐으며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과 관련해 철저한 차단 방역을 주문하고 제7회 음성인삼축제도 정상 추진화돼 양돈 농가 관련 차량 진입 자제와 철저한 방역 대책을 수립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후 조병옥 군수는 대소면과 삼성면에 설치된 거점 소독소를 방문해 근무자를 격려하고 아프리카 돼지열병 예방을 위한 철저한 방역과 함께 긴장감을 늦추지 말고 근무에 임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음성군이 지난해 공모 선정된 음성읍 읍내 4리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활성화 계획이 국토교통부 도시재생특별위원회 심의를 거쳐 최종 승인됐습니다. 역말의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은 도시재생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에 따라 도시재생 선도지역으로 지정된 곳에 수립하는 도시재생사업의 종합적인 실행 계획으로 군수가 계획을 수립해 국토교통부 장관으로부터 승인을 받아 진행하게 됩니다. 이번에 승인된 사업은 2022년까지 4년간 국비 80억 원과 도비 13억 원을 포함한 총 134억의 사업비가 투입돼 주거복지 실현 분야, 생활밀착형 인프라 개선 분야, 사회통합 실현 분야 등 3개의 사업이 추진됩니다. 음성군정에 활력을 주고 주민 편의 증진을 위한 지역균형발전 기본계획 수립 용역 중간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6월부터 7월까지 9개 읍면을 방문해 주민간담회와 현장 조사를 실시해 진행됐으며 조사 결과를 토대로 지역 간 불균형 원인 및 지역 발전도를 분석하고 현재까지 수립된 기본 계획을 바탕으로 각 부서장 및 읍면장과 팀장을 대상으로 폭넓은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군은 이후 전문가 자문과 주민 공청회를 실시하고 음성군 지역혁신협의회 심의를 거쳐 기본계획 수립을 완료해 특별 회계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제2기 음성군 여성친화도시 조성 서포터즈 위촉식이 군청 6층 대회의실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위촉된 2기 서포터즈는 공개 모집을 통해 39명이 선발됐으며 지난 2년간 군정에 참여해 꾸준히 활동했던 1기 서포터즈 10명에게는 표창장도 수여했습니다. 위촉식 이후에는 경기도 가족여성연구원 김선희 강사를 초청해 여성 친화도시와 서포터즈의 역할이라는 주제로 특강이 진행됐습니다. 음성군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을 위한 체육대회가 금왕읍 반도체고등학교 실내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음성 인구 10만 명 중 10%인 1만 명에 육박하는 외국인 주민의 빠른 지역사회 정착과 사회통합을 이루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외국인 근로자와 유학생 등 외국인 주민과 지역 주민 500여 명이 참석했으며 우리 민족의 전통놀이인 투호놀이, 제기차기, 팔씨름 등의 경기가 진행됐습니다. 음성군이 본청에 근무하는 전 직원을 대상으로 2019년도 직장 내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장애인의 권익보호와 사회 참여 기회를 확대하고 직장 내 장애인에 대한 편견과 차별 없는 행복한 직장 문화 조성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강사로 초빙된 음성군 장애인복지관 김영광 사회복지사는 항상 장애인과 함께하는 본인의 경험을 통해 장애의 정의 및 장애 유형에 대한 이해, 장애인의 인권, 차별 금지 등에 대해 강의했으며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가 존중받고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 만들기에 함께 동참해 줄 것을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음성군이 지방보조금 보조사업자와 담당 공무원을 대상으로 지방보조금 편성교육 및 부정수급 근절 역량 강화 설명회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지방보조금 운영에 있어 보조금 부정수급과 부적정한 집행을 사전에 찾아내 건전하고 공정한 보조사업을 운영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지방보조금 예산 편성, 보조금 교부, 정산 및 중요재산 관리 등 보조금 부정수급 근절제도 및 사례 소개에 대한 설명을 실무자 입장에서 교육했습니다. 제27회 음성군 군수기차지 게이트볼 대회가 음성읍 설성 게이트볼 전용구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이 대회는 대한노인회 음성군지회가 주최하고 음성군이 후원하는 대회로 게이트볼을 육성 보급함으로써 노인 운동 인구를 확대하고 건전한 여가 활동으로 노인 건강 증진과 친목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대회에는 24개 팀 260여 명의 어르신 게이트볼 남녀 선수가 출전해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으로 우수한 성적과 선전을 기대하며 상호 간 우의를 다지는 대회가 됐습니다. 음성군이 전 직원을 대상으로 공공부문 아동학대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올해는 아동복지법 개정에 따라 아동학대 예방교육이 시행되는 첫 해로 아동학대 예방 관점에 우선적 가치관을 두고 아동학대 예방과 방지를 위해 공공기관의 장은 아동학대 예방교육을 연 1회 이상, 1시간 이상 실시해야 합니다. 이날 교육은 음성군 직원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회에 걸쳐 진행됐으며 민원 업무 및 출장이 많은 부서 담당자들은 업무 공백을 고려해 사이버 교육 및 시청각 교육 등으로 아동학대 예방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상으로 음성군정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